이강자는 육백삼십
번 수도권 유행이, 번 수도권 유행이 이태원 클럽발 유행보다 더 오래 갈 수 있다고.
장위동이 한동안 전국 확산적으로 큰 오명을 썼었죠. 그래서 우리 장위동, 우리 성북구가 안전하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고 싶었고, 앞으로 일상에서 제대로 평상시와 같은 그런 삶이 다시 이어지도록 별도로 특별반에서 오늘부터 지금 새로운 기동반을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오늘 참여하는 새마을 단체 그래서 한 오십여 명이 오늘 장위동을 중심으로 해서 사랑제일교를 중심으로 해서 그 일대 상가, 이런 점포, 다중들이 많이 다는 전통시장 위주로 오늘 방역을 하기로. 이걸 보면 우리 성북구가 서서히 과거와 같은 그런 정상의 자리로 서서히 일상으로 이제 돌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우리 성북구가 안전하다. 이제 찾아와도 된다. 우리 스스로 자율적으로 지역 삶의 생활을 영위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됐다. 이걸 좀 주민들한테 인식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오늘부터 특별 이런 방재단을 구성을 해서 우리가 오늘부터 추석 마무리 때까지 함께 하기로 이렇게 조를 편성을 했습니다. 그런 말로, 그런 마을로, 또 안전한 마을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 오늘 우리 새마을 나오시는데 우리 새마을 화이팅 한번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작스런 코로나십구, 특히 우리 성북구는 장위동 사랑제일교회에서 무더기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성, 서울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초기 마을의 안전과 방역을 책임지기 위해 나선 숨은 용사들이 성북구 곳곳을 지켜나가는 모습을 아시는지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코로나 상황, 그 와중에서도 우리는 지역을 지키는, 우리 마을을 지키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을의 안전과 방역을 책임지는 성북구 자율방재단과 새마을 지도자회. 우리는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함께 이겨나가도록 성북의 안전을 지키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해야 됩니다. 당연히 해야죠. 나왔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성북구 자율방재단 코로나십구 방역할 때 참여해 주신 성북구 자율방재단 여러분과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아, 자주 인사드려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어, 활동이 아무래도 그동안, 어, 좀 적었는데요. 앞으로 자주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죠? 예, 다들, 어, 우리 자율방재단과 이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 방역 그 활동 덕분에, 어, 지역사회가 굉장히 안정되게 잘, 어, 관리되고 있지 않는가 하면은 한국 시민들의 그 질서 있는 협조 의식이 정말로 놀랍다라고 하는, 어, 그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경제도 결국에는 사람들의 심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거 사람을 믿고 안심하고 해결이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 이런 게 이제 정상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이 소위 이야기하는 예측 가능성인데, 어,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저도 이제 우리 구청장 하면서 늘, 어, 그런 걸 느꼈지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 이 활동이 뭐 작은 것 같지만은 전국적으로 보면 절대 그렇지 않다. 특히 성북구는 이 자율방재단이 너무 잘하기 때문에 저는 우리 성북구를 지키는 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국회에서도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어, 뜻, 저, 잘 이렇게 받들어서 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일하고, 어, 이제 당당하게 정말 우리 성북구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사실 그 우리 성북구 방재단은 지금 김영배 국회의원님이 육 대 때, 아, 국회의원, 저, 구청장 하실 때 제가 그, 그때 도시건설, 어, 부위원장을 맡고 있었는데 그때 만들었습니다. 그때 우리, 어, 그때 우리 그 김영배 구청장님이 그 당시에, 어, 이걸 했는데 반대하는 사람도 많았어요. 근데 제가 하여튼 뭐 우여곡절 속에, 어, 정리를 잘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탄생이 됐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 그런데 예산이 좀 더 들어가고, 어, 또, 어, 우리 저 국회의원님, 사실은 여기 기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조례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조례에 들어가 있는 기금을 좀 만들래도 잘 안 되더라고요. 좀 힘 좀 써주십시오. 박 좀 보내주세요. <laughs> 아, 저는 제가 이걸 만들었던 사람으로서, 어, 사실 기금도 좀 만들어서, 어, 위험할 때, 어, 정말 그 긴급 상황이 됐을 때는 생명수당도 받을 수 있는 입장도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기금을 좀 한 해 한 해 이렇게 좀, 어, 축적돼서 만들어 나가다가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은 그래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쪼록 올해 그 특히 장위동에 제가 구의원을 맡고 있습니다만 일, 이동 어, 사랑제일교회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죠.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와서 매, 매일 그당 그 방역해다 할 정도로 이렇게 해서 어, 그나마 그래도 잠잠하게 장, 잘 지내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이제는 조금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장위동이. 예, 하여튼, 어, 일 년 동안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고, 여기 그 오승덕 단장님이 고생 많이 하시고, 우리 저 김영란 단장님이 매일 오셨어요, 매일. 아, 예. 와서 막 걱정하고, 밤에 막 열 시가 넘어도 전화 오셨더라고요. 지금 여기 와 있다고. 장위동에 와 있다고. 우리 저, 어, 김경남 단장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에, 저, 저는, 어, 저, 의회 의장으로서, 어, 열심히 같이 하고, 어, 부족한 거 있으면 같이 이렇게 채워갈 수 있는 그런, 어, 우리 성북구, 어, 자율방재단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겠다 말씀드리고요. 항상 올라오세요. 그리고 같이 의논하고 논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만들 테니까요. 늘 오셔도 괜찮습니다. 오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자, 바쁘신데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주신 오늘 내빈 여러분, 또 우리 방재단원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활동의 목적은 지역 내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실시하는 성북구 자율방재단의 합동 방역 활동으로 유동인구가 밀집되는 하나로 거리를 중심으로 실시하게 됩니다. 준비된 방역복을 착용하시고 방역 물품을 우리가 잘 챙기신 상태로 자기 동네의 거를 잘 표시가 돼 있죠. 그걸 가지고 저희들이 골목길 따라 방역 활동을 한 뒤에 태극당 사거리에 집결되던 오늘 활동이 모두 종료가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사진 촬영을 네, 하겠습니다.
진행은 저기 사진 촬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하나, 둘, 셋. 안전 한번 할까, 안전. 자, 하나, 둘, 셋 하면 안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아니야.
해준다는 게 어디야. 감사하지. 코로나 저기 할 때.
음,
아, 뭐, 뭐 더울 때도 나와서 해야 되고.
음,
어, 진짜 우리 주민, 저, 저기 뭐 동 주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뿐이죠. 열심히. 열심히 우리가 방역해서 동선동에 코로나가 아주 다 없어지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자, 이쪽으로 가.
아, 이리 들어가세요. 쭉.
자꾸 태극당 쪽으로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쭉. 우리는 장위삼동 안 봤어? 올라, 이리 올라, 이리 올라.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 자율방재단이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방역활동을 거의 한 일주일에 두 번 이상 했습니다. 그러나 특히 장위동의 사랑제일교회 때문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삼지, 그러니까 밀접적이나 분들은 다니지 마시고 꼭 사회 거리두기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스크 꼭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한 말씀.
예? 아, 얘기?
어, 어, 자.
말을 해요?
예, 그러니까,
성북구의원 한시입니다. 어, 이천십일 년도에 성북구 자율방재단이 창단됐는데요. 저도 창단 멤버로서 오늘 방재단 방역활동에 참여를 했습니다. 오늘 백여 명에 가까운 단원들이 참석하셨는데, 어, 안전, 재난, 재해, 재해 방지를 위해서 우리 방재단과 함께 더 성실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음,
어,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우리 주민들과 국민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어, 그리고 특히 요 사랑제일교회 때문에 힘드셨죠.
예, 예, 예.
자율방재단이. 예, 그 얘기.
예, 성북구의 장위동에, 어, 성북 제일사랑교회가 있는데요. 어, 역시나 우리 지역의, 어, 교회에서, 어, 출연한 코로나십구를 위해서 우리 장위동 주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어, 우리 구 차원에서도, 우리 성북구에서도 어, 그분들의 상권을 위해서 어, 우리가 그 지역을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고통을 늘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해요, 방역을.
사랑제일교회 때문에 힘드셨죠?
예.
응.
사랑제일교회 이제 좀 다 잠잠합니다.
예, 거기. 예,
그런데 전광훈 씨가 그 구속되고 나서 좀 잠잠한데 또 다시 교회가 어, 예배를 보게 됐더라고요.
예, 예,
어, 저번에, 저번 주에 예배를 본 것 같아요.
음,
아, 하여튼 사실은 그런 어, 일이 우리 장위동에서 좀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특히 다 어, 십일월 구일부터 장위동 일만 어, 지금 예, 장위동 재난기금이 아니고 어, 상품권, 예, 장위동 상품권이 한 십오억 정도 어, 십일월 구일부터 어, 지금 발행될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좀 사서 장위동 주민들의 어려운, 어려웠던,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웠던 그런 상인들이 어, 조금 좀 형편이 풀릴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 이번에는, 이번에는 조금 좀 침체됐던 경기가 장위동이 좀 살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구의원입니다. 성북구 의장님에서도 장위동 구의원 맡고 있습니다. 예, 일 년 동안 성북구, 어, 장위동뿐만 아니라 우리 성북구 주민들 너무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웠는데 이제 조금씩 그래도 우리 성북구가 어, 자리를 좀 잡아가는 입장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제 희망이 좀 보입니다. 예, 우리 성북구 주민들, 우리 성북 구민들 화이팅입니다.
이쪽으로 넘어오래. 이쪽으로. 뒤에 계셔.
연약한 여자지만 그래도 이거 한 통 하고 나면 너무 기분 좋아. 이게 길거리 청소는 끝이 없어. 하면 할수록 더 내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것도 좀 우리가 좀 신경 써서 방재단의 청소도 좀 한 번씩 가끔가다 해가지고 깨, 깨끗한 거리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안녕하세요. 삼남동 자율방재단 총무를 맡고 있는 박기현입니다. 어, 저희가 코로나 초기 때 어, 방역을 시작해서 한, 한 일 년 가까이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초기 때 노인정을 비롯해서 취약지점, 특히 노인정, 학교 앞, 그 다음에 이동인구가 많은 곳을 집중적으로 시작을 했고요. 어, 여름에는 저희가 성곽, 한성, 어, 성곽 위주로 또 실시했고, 거의 방역을 저희가 자주 했습니다. 지하철역 입구라든지 분수대, 분수마루, 그 다음에 성북천 위주로 그런 한 달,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공-, 어, 방역 활동을 했고요. 어, 엊그제 십이월 일일 날은 주민자치회와 함께 수능 대비, 대비해서 경동고등학교 앞에, 한성여중고 앞에 방역을 시작했고요. 지금 이 단계로 격상하면서 모임을 못하고 단체 활동을 못해서 참여율이 많이 떨어지지만 또 참여하신 분들이 정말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음.
그래서 다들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방역 활동은 계속 할 겁니다. 특히나 개인 시설이라든지 어, 사람이 많은 곳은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직접 방문해서 또 방역도 해드리고요. 어, 연말인데 단체 모임 회식이 많을 텐데 음, 마스크 꼭 착용해 주시고 체온 측정하고 그냥 방역 대비 잘해서 코로나가 안 걸리고 확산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활동해 보시니까 어때요? 주민들의 안전의식이나 뭐 이런 거는 좀 잘 지켜지나요?
어, 초기에는 다들 이렇게 당황스러워했어요.
응, 음,
근데 저희가 방역 활동하면 감사하게 이렇게, 이렇게 음료수도 주고 문도 활짝 열어주고 또 많이 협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협조를 많이 해주시니까 저희도 좀 뿌듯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팔월 십오일 광복절 이후에 성북구 장위동 사랑제일교회에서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을 때 그 지역 석관동이라든지 장위동이 자율방재단 단원들이 아마 고생을 많이 했었을 겁니다. 그분들에게 하여간 감사의 인사드리고요. 저희 삼성동, 삼성동뿐만 아니라 성북구 자율방재단 전체에서 아마 지원을 아마 갔을 거예요. 방역도 하고, 어, 그 안전 시설 관리도 하고, 아마 그 지역이 재개발 구역이라서 아마 취약한 환경일 건데, 어, 저희 단원들이, 성북구 단원들이 어, 열심히 해서, 어, 코로나가 좀, 어, 많이 장위동에서 어, 많이 이제 좀 조용해진 것 같습니다.
음,
어, 하여간 장위동, 석관동 근처 동
음,
단원들께 고생하셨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일 년 내내 활동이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겨울철, 겨울철에 눈이 많이 오거나 그러면 삼선동 같은 경우는 언덕길도 많고 장수마을 같은 취약 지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눈이 많이 오면 저희는 항상 거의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취약 지점 나가서 현장에 나가서 주민센터에 전화하고 차량 통제하고 사, 사고 나는 지점이 있으면 바로 거기서 현장, 현장 주의도 하고, 그래서 겨울철에는 항상 저희가 대기하고 있으니까 저희 단원뿐만 아니라 주민들과 함께 올해도 눈이 많이, 많이 온다고 하는데 다 함께 하여간 참여해서 우리 집 앞은 우리가 눈을 쓴다라는 기본적인 인식을 갖고 또 저희가 또 주도, 주도적으로 저희가 앞장서서 어, 제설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다른 잔-, 단체보다도 저희 자율방재단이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